제가 상반기에 구독자들이랑 경제 공부 같이 했던 커뮤니티 메히티에서 읽었던 책들, 그리고 개인적으로 읽었던 책들, 그 중에서 골라 골라서 상반기 경제도서 top five 골라왔습니다. 첫 번째, 홍춘욱 박사님의 돈의 흐름은 되풀이된다. 역시 경제 상황은 세상에 없던 일이 있다. 단 갑자기 일어나는 게 아니라 사이클이 있다. 지난 역사에서 돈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깨우친다면 다가오는 상황들에 당황하지 않고 대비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두 번째는 오건영 작가님의 환율의 대전환. 요즘은 국장보다 미장이 더 대세고 외화 예금의 인기도 점점 높아지고 있잖아요. 근데 정작 투자는 그쪽으로 관심이 있으면서 달러의 특성이 어떠하고 금 투자, 엔화 투자 이런 것들의 사이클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른다면 투자 겉핥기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. 제대로 한번 이 기회에 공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이라면 이 책 완전 추천합니다. 세 번째는 모건하우절의 돈의 심리학. 제목 그대로 돈에 관련된 심리를 좀 배울 수가 있어요.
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하는 거고 이 경제를 둘러싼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하게 하고 우리는 앞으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.
두루두루 좀 익힐 수가 있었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책은 예전에도 읽었는데 한 살 한 살 더 먹고 나서, 그리고 최근에 또 경제 위기라고 불리는 이 상황에서 읽으니까 조금 더 느껴지는 바가 많더라고요. 무엇보다 부재, 당신은 왜 부자가 되지 못했는가? 이 문구가 읽을 수밖에 없게 만들었달까? 네 번째는 박곰희 저자님의 연금 부자 수업. 저도 경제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연금 관련된 콘텐츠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었고 연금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와, 연금의 세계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 또 굉장히 깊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박곰희 작가님의 유튜브에만 가봐도 정말 연금에 대한 정보가 막 엄청 넘쳐나잖아요. 정말 엑기스만 아주 모아 모아서 이렇게 책이 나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평생 마르지 않는 돈의 흐름을 설계한다. 연금을 가장 잘 보여주는 얘기인 것 같아요. 나 연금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뭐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고 통장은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라고 하는 분들은 요거 읽으시면 웬만한 답은 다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요거는 제가 내돈내산을 했는데 아, 이거 나만 읽을 수 없겠는데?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진짜 출판사에 따로 요청을 드려가지고 이벤트용으로 책을 받아왔습니다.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 써둘 테니까 이벤트 참여해가지고 요 책 받아가세요. 마지막은 최철 저자님의 미국 주식 투자의 정석. 요즘 국장보다 미장에 훨씬 관심 많으시죠? 아무래도 다들 제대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그게 그게 대세라고 하니까, 남들이 다 그거 한다고 하니까 따라가는 경향이 좀 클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투자야말로 공부를 하지 않고 뛰어든다는 거는 장기적으로 나의 돈을 공중분해시키겠다라는 얘기랑 같습니다. 기왕 주식 투자하실 거면 요거 조금 두껍기는 하지만 읽으면서 확실히 좀 도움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요 책 한번 읽어보시고 나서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경제책 읽고 부자 됩시다. 반응 좋으면 하반기 추천 도서도 가져올게요.